사진 출처, 충청남도 제공. 충청남도는 9월 11일 부여군과 충남광역치매센터가 협력하여 부여 국립박물관에서 치매 극복의 날을 기념하는 특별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치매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더불어 치매 예방 및 관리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치매여도 괜찮아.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 할 수 있어요 라는 주제로 열린 이 행사는 치매 환자와 그 가족들에게 희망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치매 극복을 위한 공동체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치매 관련 홍보 영상 상영, 식전 공연 그리고 유공자 표창 등이 진행되어 참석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치매 관리에 기여한 우수 기관과 개인들이 표창을 받는 자리도 마련되었습니다. 홍성군 보건소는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천안시 부여군 청양군은 충남도지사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더불어 부여군 치매 안심센터에서 등록된 치매 환자들이 직접 만든 작품이 전시되어 방문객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충청남도 관계자는 치매 극복을 위해 헌신하는 모든 관계자와 치매 환자 및 그 가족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충남도는 앞으로도 치매 예방과 관리 정책을 더욱 강화하고 다양한 사업을 발굴해 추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치매 극복의 날 기념 행사는 지역사회와 함께 치매 극복을 위한 다양한 노력과 성과를 공유하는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치매 환자와 그 가족들이 사회의 관심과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공감대를 형성하고 관련 정책과 제도가 꾸준히 추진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치매는 더 이상 개인이나 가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 행사는 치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이고 치매 환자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역할을 재조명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앞으로도 치매 극복을 위한 관심과 사랑이 지속되길 기대해봅니다.